안녕하십니까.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 설재윤입니다. 오늘은 그 안면거상을 할 때 목주름에 대해서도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목주름 거상에 대해서는 대개 이제 귓바퀴 주변으로 해가지고 귀 뒤로 해서 뭐 헤어라인 뒤쪽으로 있죠. 뒤쪽으로 이렇게 절개를 하게 되는데요. 대부분은 이제 그 절개선 라인이 적을수록 일반 수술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목을 여기서 이걸 전체를 당기려고 하면 이 절개선이 적어서는 그렇게 크게 수술을, 그러니까 올바로 수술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즉 말해서 이 목의 전체 부위를 들어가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입구가 좁으면 넓고 깊게 목을 수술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목 수술을 할 때 목 수술만 하는 게 아니라 이쪽 하안면 쪽도 같이 당겨지게 되는 수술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실제로 목만 이렇게 당겨 놓으면 이 귓볼 밑에가 이렇게 약간 두툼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좀 이런 느낌을 줄여주기 위해서는 여기 절개선 길이가 이쪽으로 좀 들어가서 이 하안면 쪽도 같이 이렇게 당겨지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목주름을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왜 목주름을 수술을 펴고 싶어 하는가? 일단은 목에 주름이 심하면 좀 자신이 많이 좀 나이 들어가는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거를 감추기 위해서 뭐 스카프를 동여 맨다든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실제로 목주름에서 탄력이 있게 되면 사람들의 아무래도 자신감이 좀 더 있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목주름을 수술할 때도 물론 뭐 실로서 약간 이렇게 뭐 요즘 무슨 실이더라? 그런 걸로 해서 뭐 탄력을 넣어서 당긴다고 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실제로는 항상 목에 주름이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가 목에서 이렇게 피부 안에 들어있는 이렇게 움직이는 근육이 있거든요. 근육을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 목 자체에 가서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원칙적인 수술을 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저희는 수술하게 되면 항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이 귀 뒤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헤어라인 속으로 들어갑니다. 왜 헤어라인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느냐? 헤어라인 속으로 들어갈 때는 이걸 당겨서 이 피부를 당기기 전에 안에 목의 근육을 당기고, 그 다음 피부를 당길 때 이 피부 당겨서 잘라내는데 그 봉합된, 즉 꿰매놓은 라인이 이쪽에 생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꿰매놓은 선 라인이 머릿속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절개선을 할 때 이쪽 귀 앞으로 해서 귀 뒤에 이렇게 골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해서 헤어라인 안으로 이렇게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뒤에서도 흉터가 거의 보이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앞에서도 흉터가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수술을 할 때 이렇게 목을 이렇게 쭉 당기게 되면 귓볼이는 이쪽이가 좀 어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개선이 조금 더 목만 하더라도 절개선이 좀 더 이쪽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런 부분도 교정을 해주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되죠. 그러면 제가 수술 받았던 분의 저희 환자의 사례를 한번 설명을 해 드릴까요? 여기 계신 소개해드린 어르신은요, 76세 되시는 어머니십니다. 근데 이 어머니께서 오실 때는 그냥 이 아래 볼 쪽에 주름이 굉장히 많고 처진 게 많다고 하셔서 볼을 좀 이렇게 당겨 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셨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깊이 들어가려고 하면 볼 한다고 해서 이쪽으로 약간만 이거 절개선이 길이가 작아서는 이게 넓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볼을 하시더라도 그 수술의 결과가 좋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수술을 받으신 분도 기분도 좋고, 또 수술 받으신 분이 기분이 좋으면 수술하는 의사도 보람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연세도 많이 좀 드신 어르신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수면 마취를 해서 이 귀 앞으로 해서 멀리에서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것처럼 뒷머리에 헤어라인까지 전체적으로 절개를 해가지고 이 목뼈까지, 목에서 여기까지 완전히 박리를 하고 들어와서 두 개 층, 목의 근육과 피부, 그 다음에 이곳에서는 스마스와 피부 이렇게 두 개 층으로 각각 해서 스마스, 그 다음에 목의 근육은 좀 더 많이 평평하게 당겨주고, 피부는 뭐 흉이 크게 생긴다든가 칼기가 생긴다든가 아니면 그 피부가 일부 괴사가 와서 흉터가 생길 수도 있고, 이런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서 깊은 층에 있는 스마스와 근육은 좀 더 많이 당기고 피부는 살짝 좀 당겨줘서 수술한 결과입니다. 근데 수술 후 지금 여기가 8일째인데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 지금 목선에 이렇게 새로 있는 주름, 이게 여기서는 거의 없어져 버렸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목에서 이렇게 그 주름이 없고 팽팽해지다 보면은 좀 뭐랄까 연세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젊어 보이는 그런 보통 이 나이에 되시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뭐냐면 이젠 좀 더 젊고 싶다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 나 하고 싶은 대로 좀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laughs> 하시는 그런 연세인가 봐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제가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한 자기는 목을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 볼에서도 많이 이렇게 여기에 비하면 효과가 좋은데 목에서도 이렇게 효과 있는 수술을 해줘서 감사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또 한 가지, 여기에 보면 수술 후 8일째이지만 이 멍이 거의 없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수술하면서 아주 섬세한 정성 들인 수술을 하게 되면 피가 거의 고이지 않거든요. 하여튼 멍이라는 것은 상처 안에 피가 흘러서 고이면 멍입니다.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돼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그 다음에 이 어머니께서도 굉장히 만족하셔서 다음에 지금 이쪽 볼하고 목을 했기 때문에 이마 쪽 거상을 하고 싶다, 그런 말씀을 남겨주신 어머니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술한 지 얼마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 하여튼 회복 경과 과정에서 굉장히 이렇게 멍도 없고 빠른 회복을 보이시는 환자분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